검사 멤버가 바뀌었어. 촬영 멤버가. 자, 오늘은 이제 뭐 책에서는 이제 퍼스널 트레이닝에 관련된 측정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어, 만약에 퍼스널 트레이닝 또는 퍼포먼스 트레이닝을 할 때 검사, 검사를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떤 컨셉을 가지고 할 것인지에 따라서 행위가 달라지거든요. 이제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최초의 초기 고객을 만나면 검사를 해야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검사를 해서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아, 그러면 그 안에 담겨야 되는 것들은 어떤 것인지 요걸 좀 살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책마다 다르고 제가 볼 때는 환경마다 다르고 그 다음에 그 피트니스 센터 또는 개인의 어떤 역량마다 다르긴 할 것 같아요. 근데 크게 봐서는 이 틀에서는 벗어나질 않거든요. 여기서 보면 아, 뭐 여기서는 운동사라고, 이게 운동사에서 번역한 책이라 아, 적절한 순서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는, 이 검사라는 게 앞에 검사가 뒤에 검사의 영향을 최대한 적게 줄 수 있는 방식으로 검사가 되어야 한다, 한다는 거고요. 그래서 그 검사의 순서 배정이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운동 현장에서 일반적인 건강과 관련된 이학적인 체력 아, 평가들을 어떻게 수행할지 그 정보를 대략 요렇게 아, 하라고 하거든요. 보면 안정시 심박수와 혈압 뭐 거의 재지 않죠? 그죠? 예. 왜냐하면 어, 저는 거의 다 체크하거든요. 아니면 제 스마트워치를 채워서라도. 왜냐하면 어, 이 운동 처방, 지금 이 퍼스널 트레이닝의 이 앞단에는 예전에 운동 처방이라는 걸 했는데 그때는 유산소 운동 처방만 했어요. 그럴 때는 심박수, 혈압, 그 다음에 걷기, 뛰기 이걸로만 운동 처방을 했던 시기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제가 볼 때 이천 년을 조금 넘어가면서 몰락하기 시작하면서 최근에 이제 교정운동, 운동 재활이라는 게 엄청 뜨고 있죠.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어 조금 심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유산소 운동 처방만 막 하다가 이게 산업이 무너지니까 유산소 싹 버리고 다 주변에 근골격계만 하잖아요. 그죠? 근데 잘 생각해봐요. 사람이 둘 중에 하나만 가지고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검사를 하든 안 하든 얘가 머릿속에 존재해야 된다고. 존재하는 것과 존재하지 않는 것은 차이가 크다.
그 다음에 이제 신체 구성, 체지방 검사하죠. 신장, 체중, 뭐 체질량 지수, 그 다음에 뭐 허리, 엉덩이 둘레, 뭐 피부 두 겹법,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선택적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크게 보면 아, 세 가지 검사를 해야 돼요. 심혈관 검사. 이건 이제 어, 뭐 심폐지구력 테스트가 되겠죠. 심폐지구력 테스트가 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근력과 근지구력 검사는 뭐 예를 들어서 one RM 검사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부분 curl-up, 푸시업 등을 통해서 근력 검사를 하죠. 이제 여기에다 무엇을 넣을지, 근데 예를 들어서 어, 내 고객이 웨이트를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one RM 테스트 불가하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그냥 기초 검사인 curl-up이나 뭐 푸시업 정도 아주 기초적인 검사를 통해서 바닥부터 근력 운동을 쌓아 올라가야 되는 거고. 근데 이 자료들이 거의 다 미국에서 나오다 보니까 그들은 웨이트 트레이닝 거의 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벤치프레스, 스쿼트 이것들에 대한 기본 그 운동 경험이 있으니까 테스트가 가능한 일이죠. 우리는 아마 우리가 만나는 고객들이 거의, 그죠? 거의 없어요. 요새 좀 뭐 생기긴 하지만. 그래서 내, 그, 그래서 그 고객의 운동의 경험이 되게 중요해요. 이 사람이 과거에 예를 들어서 근력 트레이닝을 해본 경험이 있는지, 그러면 이 사람이 일 년 했는지 삼 년 했는지 오 년 했는지 그거에 따라서 초급, 중급, 상급자 이렇게 구분이 돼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테스트를 하-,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연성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앉아서 윗몸 앞으로 굽히기, 우리가 그 뭐라 그러죠? 좌전굴이라 하나요? 좌전굴, 그게 대표적으로 아, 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나온 것을 할 건 아니고요. 이런 것들이 만약에 우리가 고객을 만났을 때 검사의 항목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뭐 제가 이제 주로 표현하는 건 뭐 동네 피티라고 하죠. 체지방 검사고 거기에서 뭐 근육량은 어떻고 계속 그걸로만 다 시작부터 끝까지 그걸로 끝나잖아요. 제가 볼 땐 결과적으로는 그게 한계인 거죠. 만약에 어, 정상적인 맥박이 몇 박이에요?
칠십에서 구십, 팔십, 아, 맥박 칠십에서 백.
맥박 칠십에서 백? 칠십이. 칠십에서 백? 그러면 정상이 칠십에서 백이잖아요. 백 번을 뛰는 사람과 칠십 번을 뛰는 사람이 같다?
다른
그러면 칠십 번과 백 번의 신체적 이점은?
음,
이득, 베네핏. 칠십 번과 백 번이 같은 게 아니라면 칠십, 만약에 나는 칠십 번 뛰고 백 번 뛰어요.
네.
그럼 이 두 사람의 이 삼십 번의 차이가 신체에서는 어떤 의미를 갖는지.
심장근의 효율이 좋습니다. 심장의 효율.
그렇죠? 그래서 효율이 좋아서 뭐가 좋아져요? 뭐가 좋아져요?
심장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속적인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하지만 이게 계속 운동을 하면은 이제 부하가 발생하듯이 똑같은 혈액량을 배출을 하는데 똑같은 양을 백 번을 배출해서 배출하냐랑 칠십 번을 한 번에 세게 해서 배출하냐 했을 때 지속적으로 앞에 뭐 일 년, 이 년 괜찮겠지만 십 년, 이십 년 뒤로 봤을 때는 사실 이게 삼십 단위가 아니라 삼천, 삼만으로 가기 때문에 그 심장에 인한 그런 건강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나 조금 말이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약간 대충은 알고 있는, 그 만약에 제가 왜 자꾸 이렇게 꼬치꼬치 캐묻냐면 고객한테 어떻게 설명할까요? 어, 저 백 번인데 왜 칠십 번 만들어야 돼요? 음, 그냥 건강해지니까. 근데 그러기에는 이게 너무, 어, 명확성이 떨어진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뭐 그런 거랑 똑같겠죠. <clears throat> 우리가 달리기를 하는데 누구는 백 미터를 서른세 발에 달려요. 누구는 오십 발에 달려요. 누가 더 효율성이 좋을까요?
음,
그럼요. 당연하지. 그거는 그 심장도 마찬가지지만 피로도도 떨어지겠죠. 그죠? 지금 말한 뭐 심장의 피로도도 떨어지겠지만 칠십 번을 배, 그러니까 박출하는 사람과 백 번을 박출하는 사람의 심장의 용적 차이, 차로 말하면 씨씨, 그렇죠? 삼천 씨씨하고 천오백 씨씨하고 둘이 달린다고 생각해요. 같은 속도로 누가 데미지가 빨리 올까? 느낌 바로 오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맥박수가 낮아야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심장의 용적이 커져야 되는 거예요. 자동차라 말하면 이 씨씨가 커져야 여유가 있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에서 뭐 지금 뭐 승용차에서 제일 좋은 게 제네시스잖아요. 제네시스랑 캐스퍼랑 둘이서 요, 우리나라 작지만 미국의 서부에서 동부까지 달린다면 당연히 작은 애가 먼저 지치겠죠. 그죠? 그래서 결국엔 심장의 용적을 키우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러면 심박수는 떨어지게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는 마라톤 선수들이, 뭐 제가 예전에 국민체육센터에 있을 때 마라톤 선수들은 서른다섯 번, 여섯 번 뛰거든요. 그걸 이제 스포츠 심장이라고 하고, 일반인은 칠, 팔십 번 뛰면 거의 따블이잖아요. 한 번 이럴 때 땅땅. 그러니까 이 피로도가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심장의 용적을, 어, 늘리는 게 목적이다. 아, 혈압이 백이십에 팔십이잖아요. 그죠? 혈압이 백이십에 팔십이에요. 왜 혈압을 맞춰야 돼요? 이 백이십에 팔십을 왜 맞춰야 돼요? 우선 그거 질문 하나. 또 하나는 이 혈압을 맞출 수, 그러니까 혈압을 높은 사람을 낮춘다고 봤을 때 고혈압을 낮춰, 뭘로 낮춰요? 뭘로 낮춰요? 약으로? 세상에서 제일 쉬운 일인데 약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거든요.
일단은
체중을 줄이고.
오케이, 체중 줄이기. 왜 체중을 줄여야 돼요? 이게 제가 볼 때 고객에게 설명하려면, 설명하려면 되게 명확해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그 사람이 딱 이, 아, 이래야, 이렇게 되거든요. 체중을 줄이는 게 맞아요. 왜 줄여요?
체중이 많이 나가면 그만큼 혈압을 높여서 그만큼을 충족시켜야 돼요.
이게 명확하지 않고 그냥 같은 얘기잖아요. 그죠?
네.
아주 간단하게는 본인의 심장이 내 주먹만 하다고 해요. 주먹만 한데 이 주먹만한 몸이 내, 제가 팔십 킬로그램라면 팔십 킬로그램를 먹여 살리는 거랑 주먹만한 심장이 백오십 킬로그램를 먹여 살리는 거랑 누가 데미지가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 역시도 전 차로 설명하거든요. 엔진이 제가 제 몸이 엔진이 이천 씨씨인데 그러면 이천 씨씨짜리 심장을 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엔진은 이천 씨씨인데 몸은 사천 씨씨예요. 그럼 어떻게 될 거예요?
체중.
그죠? 엄청 버겁겠죠. 먹여 살리려면.
네.
그 이유예요. 체중을 관리해야 되는 이유는. 또 뭐가 있어요?
음주.
음주, 식습관.
식습관 이런 거.
뭐 그게 이제 음주 식습관이 이게 체중과 연관이 많은 애들이라. 하여튼 뭐 여기서 더 이야기할 수 없고, 결국에는 혈압을 낮추려면 혈관의 문제잖아요. 그렇죠? 심장 혈, 혈관, 그다음에 혈액. 뭐 이렇게 봤을 때 혈관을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어, 뭐 어떻게 보면 우리로서의 단 하나의 방법은 유산소 운동밖에 없어요. 혈관을 이 혈액이 얼마나 세게 지나가느냐에 따라서 얘를 늘 수축시키고 이완시킬 거 아니에요. 이 작용에 의해서 우리가 근력 운동하는 거랑 비슷한 수축력을 갖는 거예요. 근데 혈액이 슬로우 슬로우해서 간다면 혈관 벽을 절대 자극할 수 없겠죠. 그럼 얘가 탄탄해질 수가 없는 거죠. 탄성이 딱딱해지는 거 아니에요. 탄성이 생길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산소 운동이 그래서 혈압을 어, 관리한다라고, 뭐 체중, 뭐 식습관 다 포함해서, 대신 우리가 직접적으로 유산소를 하는 이유는 그런 것 때문이죠. 이렇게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근골격계를 하지만 전 이거 절대, 그래서 저희 회원 중에도 혈압이 경계성 딱 올라가면 전 무조건 혈압 재고 시작해요.
근데 정말 신기한 건 전날 술을 많이 먹거나 잠을 못 자잖아요. 혈압이 치솟아요.
맞습니다.
또는 어, 집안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스트레스 확 받고 오면 혈압이 쫙 올라가거든요.
스트레스 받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의 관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 맥박 혈압을 기본적으로 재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저는 조그만 수동 혈압계도 있고, 아, 자동 혈압계도 있고, 제 가방에는 그 수동 혈압계를 제가 가지고 다니거든요. 어, 기본적으로는 어, 그 회, 고객의 어떤 건강을 전인적, 전반적으로 관리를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필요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가봉에 갔을 때도 이것 때문에 굉장히 큰 베네핏을 얻었어요. 왜냐하면 어, 예를 들어 편마비 하러 가는데 얘가 혈압에 대해서 알고 있고, 혈압을 어떻게 조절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그 혈압을 운동할 때도 사용을 하고 있고, 혈압 수준이 몇에서 몇 이상일 땐 운동 강도를 어느 정도 할 거고를 제가 시작하기 전에 다 브리핑 했거든요. 어, 그렇게 하는 사람과 그냥, 그냥 근육하고 관절만 보는 사람의 차이는 저는 클 거라고 보고, 그게 제 생각에는 결국에는 퀄리티고, 그 퀄리티는 단가 아니에요. 그죠? 저는 그게 단가라고 봐요. 그래서 혈압. 그래서 자동 혈압계 조그만 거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거 저는 추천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비엠아이. 어, 비엠아이는 뭐 체중 체지방이니까 체지방. 근데 우리가 아, 이게 약간 다이어트 때문인지 체지방에 되게 집중하잖아요. 필요하긴 한데 체지방을 직접 뺄 수 있는 건 존재하지 않잖아요. 직접 관리할 수 있는 거. 결국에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을 통해서 얘가 빠지는 거니까. 그러면 이 두 개를 어떻게 컨트롤해 갈 것인지 그렇게 생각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전 팀에 있을 때는 이 피부 두 겹으로 선수들 거의 매달 다 검사를 했거든요. 왜냐하면 얘가 제일 확실해요. 우리 비아이, 비엠, 비아이에이 얘보다 생체, 생체 어쩌고저쩌고 이름도 까먹었네. 내 석사 논문 걸었었는데. 그러니까 걔보다 더 확실하거든요. 그래서 피부 두 겹을 쓸 수 있으면 좋긴 하나, 예. 그래서 이제 체지방도 뭐 기본적으로 여기 나와 있지만 남성 여성의 기본 표준 체지방 혹시 몇인지 알아요?
십에서 이십, 십사에서 이십사,
남자
이십이 이상 넘어가면
십에서 이십,
십오에서 십에서 이십, 여자.
십사에서 이십삼.
그렇죠. 그러면 위로 넘어가면 과체중 비만이잖아요. 혹시 밑으로 내려가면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저체 음.
낮은 체중. 네. 호르몬의 분비가 이상, 특히 여성들. 그래서 아, 기억이 정확히 자, 봐야 되는데 칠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 밑으로 딱 떨어지면 여성, 여성들의 호르몬 변화가 급격. 그래서 선수들이 막 그 월경을 건너뛰고 막 이러는 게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이게 위만 있는 게 아니라 밑에도 있거든요. 남자도 마찬가지고. 왜냐하면 아, 이 지방은 그 디엔에이나 얘네들을 담고 있는 창고들인데 창고들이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제 그 위도 있지만 밑에에 대한 문제도 조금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뭐 아까 말한 뭐 생체 전기 저항 분석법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요 검사들을 모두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싹. 그래서 뭐 그런 걸 가지고 이제 테스트를 할 거고, 이제 보통 심박수, 최대 산소 섭취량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자전거도 있고 그 다음에 하버드 스텝, 그렇죠? 삼 분인가요? 이 분인가 삼 분 왔다 갔다 하고 회복 시 이 분, 어, 얼마나 빠르게 어, 이 심박수가 안정시로 떨어지고 있는지, 이게 이제 최대 산, 그 산소 섭취량을 구하는 공식들로 되어 있어요. 결국에는 사람이 어떤 운동을 하고 나서 빠르게 회복되는 게 본인의 이 몸에 남는 데미지가 빨리 없어지는 거잖아요. 이게 길게 간다는 건 그 피로도 역시도 길게 가는 거니까요. 네, 그런 네, 부분들을 테스트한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머지 내용들은 저희 테스트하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 거는 저희 피트니스 테스트 오늘 전부 다 할 거거든요. 네. 피트니스 테스트에 간단히 제가 살펴보고, 요거는 이제 저희, 어, 에스티에스 어플에 그대로 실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이런 중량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거의 맨몸으로 할 수 있게 만든 이유는 어디서나 할 수 있게 하려고 만든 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검사는 이렇게 일곱 가지 체성분 검사하고 유연성 상하지, 그다음에 평형성, 코어 근력, 그다음에 근력 상지, 근력 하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어, 제가 운동 재활 때도 계속 반복적으로 했지만 이 일곱 가지 검사를 하면 딱 육각형 틀에 이 사람이 약한 게 나타나죠. 그러면 운동 프로그램 그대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게 세트 수가 됐던 반복 횟수가 됐던 여기서 비율을 결정하면 돼요. 왜냐하면 이 지금 일 번부터 칠 번 보면 체성분은 어떻게 할 거예요? 뭐 얘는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지표인 거잖아요. 지표. 얘는 지표인 거고, 그러면 이 여섯 가지 검사에서 약점과 강점 찾아서 프로그래밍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 만약에 재활이 아니니까 저희는 이제 트레이닝하고 퍼포먼스로 가면 무조건 이렇게 검사를, 아, 이 항목의 검사를 해야 한다. 왜냐하면 어, 근력 같은 경우도 상지는 좋고 하지가 안 좋은 사람이 있고 하지는 좋고 상지가 안 좋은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그 대표적으로 우리 뭐 병원이나 이런 데서 악력 검사하잖아요. 그게 우리 근력을 대변한다 하잖아요. 진짜일까요? 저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그게 편리해서 할 뿐이지, 왜냐면 코어 근력을 직접 검사하는 게 가장 좋죠. 얘를 간접적으로 추정하려고 악력을 한 건데, 만약에 그 사람이 저처럼 손목이 아파요. 팔꿈치가 아파요. 다친 지 한 오 년 됐어. 그러면 근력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떨어지죠.
떨어지죠. 근데 이 근력을 내 코어 근력이라고 대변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그렇다. 그래서 체성분 검사, 아, 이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유연성 검사는 저희 아까도 말씀드린 가장 우리가 편한 걸로서 제가 선택, 등 뒤 혼잡기 검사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유연성 하지는 이렇게 좌전굴이라 하죠. 좌전굴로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값이 다 있으니까 검사하고 내가 에이비씨디 중에 얼마 나왔는지를 하면 되고, 오늘 다섯 명이 싹 다 같이 검사자가 되기도 하고 평가자가 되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평형성 검사는 눈 감고 외발서기, 어, 점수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코어 근력 검사는 뭐 여러 이제 뭐 아까 거기선 curl up test가 있긴 한데 저희는 그냥 어, 플랭크 삼 분 테스트 해본 적 없죠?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 이게 약간 선수를 타겟으로 했고, 그 다음에 코어를 좀 더 강하게 테스트를 하겠다라는 취지에서 플랭크 삼 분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일 분 버티고 십오 초 들고 십오 초 들고 십오 초 들고 십오 초 들고 대각선 십오 초 들고 이렇게 십오 초 들고, 이걸 다 버티는 건데 그냥 버티는 게 아니라 몸통이 자, 정 위치에서 탁 벗어나면 끝. 그래서 이제 제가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측정과 평가는 굉장히 정확해야 돼요. 아, 뭐 요 정도는 봐주, 봐주는 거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 이제 뭐 인바디 체성분 검사 하겠지만 저 기계한테 나 봐줘 한다고 봐주나요? 안 봐줘요. 여기 검사는 아주 명확해야 된다. 그 다음에 아, 팔굽혀펴기 여자는 없으니까 푸시업은 요렇게. 그래서 어, 중요한 거는 가슴에서 십 센티미터가 요만큼이에요. 그럼 여기를 터치하지 못하면 땡이에요, 바로. 그리고 여기 대기자 푸시업을 멈추지 않고요. 멈추면 끝이에요. 이게 테스트에 뭐 제가 볼 때는 그 정확도를 지키려면 이런 것들이 정확히 지켜지는 게 어, 필요하죠. 그다음에 스쿼트 검사는 네, 이렇게 일 분 동안에 해요. 일 분 동안에 무릎 높이니까 무릎 높이에다 끈을 하나 두고 터치했다가 일어나면 하나가 되는 거죠. 터치 못한다? 노카운트. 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전신지구력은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한번 해, 해볼까요? 왜냐면 스텝 박스가 없어서 이렇게 한다.
음.
그래서 전신지구력까지 테스트를 하면 여섯 가지 항목의 점수를 하다 보면 내 약점과 강점이 그대로 나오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다른 거 있는데
푸시업이랑 스쿼트 할 때 속도는 어떻게 그냥
상관없어요.
일 분 동안
체력장 느낌으로 요것만 지켜주면.
아, 상관없어요. 예. 그 조건만 딱 충족하면 돼. 막 해도 되고 천천히 해도 되고.
속도가 완전
이제 저희가 이제 템포와 리듬은 트레이닝을 할 때 쓰는 거거든요. 또 혹시 궁금한 거?
저 김종구님 그 세워서 운동할 때 그 최대 나이 빼기 아, 최대 이백이십 빼기 나이하고 최대 심박수 구하고 그렇게 목표 심박수 구해서 그렇게 보고 하는데 그렇게 보는 게 맞는 네.
그렇죠. 그렇게 보는데 어, 이게 우리가 근력 운동은 이 하트 레이트로 보기가 좀 어려워요.
음.
왜냐하면 하트 레이트로 그 운동 강도를 보는 건 유산소 운동 때문에 보는 거거든요.
네.
예, 왜냐하면 이 근력 운동이 심박수를 그렇게 많이 안 올리거든요.
네.
특히 또 상체하고 하체가 또 달라요.
음.
그래서 그냥 얘는 약간 뭐라 그럴까요? 약간 안전장치 정도이지 그런 심폐지구력처럼 얘가 정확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알피이를 쓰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정확하다.
네.
예. 혹시 또 질문? 자, 없으면 우리 처음부터 검사를.